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16절까지 되겠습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로부터 분리되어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에 속하지 않는 타국인이요 약속의 언약들로부터는 생소한 사람이었으며 소망도 없고 세상에서 하나님도 없었느니라. 그러나 한때 멀리 있었던 너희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니 둘을 하나로 만드셨고 우리 사이에 가로막힌 중간의 벽을 허물어뜨리셨으며 원수된 것 곧 법령 안에 속한 계명들의 율법까지도 그의 육신 안에서 폐기하셨으니 이는 그 둘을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창조하사 화평케 하시고 그가 십자가를 통하여 둘을 한 몸으로 만들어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함이며 그 십자가로 원수된 것을 죽이려 함이니라. 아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에는 여러분의 과거, 그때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그것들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어 있었다 이 말입니다. 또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의 통치자 마귀, 그 마귀 지금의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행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과거 자신들이 누구인지, 무엇을 행하고 있으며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알지 못함 가운데에서 죄를 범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었을 때에는 의로부터는 자유로웠느니라. 참 신기한 말씀입니다. 죄의 종. 여러분이 죄의 종이었으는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자들이요, 자유도 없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가장 안전한 것으로부터 멀리 벗어나 있는 존재들이라 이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서 육체의 모할래 가운데에서 죽었던, 뭐가 죽었을까요?
여러분의 영은 죽었지요. 허물과 죄들 가운데 죽었다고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죽었던 무할례 가운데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살리셔서 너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셨다고 골로새서 2장 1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다 한다면 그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를 섬겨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죄들 가운데서 마귀를 섬겼고 죄들을 섬겼던 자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섬겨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과거 분리되어 있는 자들, 약속도 없는 자들, 그 어떠한 참된 소망도 없고 또 하나님도 없었던 자들. 오늘 말씀은 교리적으로 이스라엘과 그리스도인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대인과 이방인은 원수관계입니다. 그 원수관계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인해서 하나 되게 하셨다 이겁니다. 물론 영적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되어져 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지고 가까워지고 한 몸을 이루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과거와 지금의 현재, 미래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 대하여서 확실하고 올바르게 인식하고 믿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미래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과거와 지금, 전과 지금의 차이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영적인 출생은 잘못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그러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잡혀졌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말씀하시죠. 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이같이 말하노라. 네 태생과 출생지는 가나안 땅이요. 네 아비는 아모리인이요 네 어미는 히딘이라. 물론 이것은 이스라엘에 관련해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출생은 아니잖아요.
그 아비가 히딘도 아니요, 그 어미가 히딘도 아니요, 아모리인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이 잘못되어져 있다 이거죠. 성경은 인간의 출생이 얼마나 잘못되어져 있는지, 우리의 출생도 잘못되어져 있죠. 죄들 가운데 잉태되어서 죄들 가운데 출생한 자들이죠. 또 우리의 영적인 신분은 마귀의 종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조금 전에도 인용했던 것처럼 잘못 태어났다 이거죠. 그 잘못 태어났고 잘못 출생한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인해서 새롭게 거듭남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출생을 가졌다 이겁니다. 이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고 요한일서 5장 1절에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도 종교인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죄인은 죽고 의인은 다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출생이 잘못되어짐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로부터 분리되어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와는 아무 관련이 없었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왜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되어 있었습니까? 바로 나와 여러분 자신들의 죄로 인해서 그렇다 이겁니다. 성경이 말씀하시죠. 오직 너희 죄악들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나누었고 너희 죄들이 그의 얼굴을 너희로부터 가렸기에 그가 듣지 아니하시니라. 일일이 교리적으로 영적으로 적용은 시키지 않겠습니다. 글자, 문자 그대로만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분리되어 있어요? 죄악으로 인해서. 이사야서 59장 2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분리를 가져오게 되고 그리스도와 분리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주께서는 악인들로부터 멀리 계신다고 말씀하시죠. 의인과는 가까이 하시나 악인들과는 멀리 계신다고 잠언 15장 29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영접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증거되어질 때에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에 오셨으나 이스라엘은 자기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않았잖아요. 여러분이 처음부터 복음을 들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까? 아니었죠. 알지도 못했죠. 그가 누구인가? 성경이 말씀하시고 있죠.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죄들 가운데 존재하였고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한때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이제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답게 행하라고 성경은 에베소서 5장 8절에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백성이 이스라엘이죠. 입으로는 나에게 다가오고 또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입으로는 시인하고 공경하고 그러나 마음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성경이 경고하고 계시죠? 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지 너희 자신들이 시험해 보라고. 전에는 알지 못했으나, 전에는 믿지 아니하였으나, 전에는 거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속하지 아니하고 타국인이요. 여러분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였고 자유 없이 얽매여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금 과거와 지금은 차이는 뭐요? 전에는 육신적인 자유로 인해서만이 살고 있었죠. 참된 자유를 알지 못했죠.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자유롭게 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전에는 죄의 줄에 얽매여 있고 사망의 줄에 얽매여 있고 마귀의 줄에 얽매여 있고 지옥의 줄에 얽매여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함 가운데에서 매여 있는 줄에서 헤매고 있었죠. 마가복음 11장 4절에서나 욥기서 39장 6절, 5절, 6절의 말씀처럼 여러분들은 나귀 새끼와 같이 매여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죄의 줄에 매여 있었는지 알지 못했잖아요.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요한복음 8장 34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자신이 행하는 것들이 죄인지도 깨닫지를 못했죠. 죄가 무엇입니까? 어떠한 악한 행실로 인해서만이 죄라고 생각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죄죠. 주를 알지 못하는 것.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어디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자유를 얻었습니까? 죄에서 어떻게 자유를 얻었습니까? 사망에서 어떻게 자유를 얻었습니까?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하셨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잖아요. 성경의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망과 죄의 법에서 나를 자유케 하였다고 로마서 8장 2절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 율법의 자유로부터 얻는 것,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 자유 안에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성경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종의 멍에, 율법의 멍에, 어디에서 여러분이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까? 어떠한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전에는 무엇에 얽매여 있었는지 알지 못한 가운데 있었잖아요. 누구의 종노릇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었잖아요. 지금은 죄의 종에서 자유를 의의 종이 되었잖아요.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이제 주는 그 영이시니 주의 영이 있는 곳에는 뭐가 있어요? 자유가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얽매여 있는 육신도 자유를 원하고 있건만은 참된 자유 없이 살고 있는 자, 죄에 얽매여 있고 사망에 얽매여 있고 율법에 얽매여 있는 자들이 자유를, 참된 자유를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전에는 자유 없이 살았던 자들, 약속의 언약들로부터는 생소한 사람이며 소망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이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진정한 빛이 없는 사람들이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참된 소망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재물, 건강, 즐거움, 육신적인 삶, 그건 잠시 잠깐일 뿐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나의 소망이 어디 있으며 내 소망을 누가 보려? 우리의 힘이 다 같이 흙 속에 있게 되면 그것들은 구렁의 빗장들로 내려가리라. 참된 소망이 어디 있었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잠시 있다 사라진 것을 바라고 있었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소망 없는 여러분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을 갖게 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하늘나라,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뭡니까? 주께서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 성을 소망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영광의 주님을 만나 뵈는 그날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죽지 아니하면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소망이 없으면 여러분의 삶에 있어 참된 즐거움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까닭에 우리가 낙심치 아니하노라. 무엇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 낙심되는 일이 많지요. 고난과 슬픔과 고통 가운데에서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며, 그러함 가운데에서 여러분은 겉사람이 썩어질지라도, 겉사람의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는 것들, 그 소망이 있는 것인지, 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산 소망을 값없이 주셨잖아요. 그러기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해요? 환난 가운데에서도, 고난 가운데에서도, 고통 가운데에서도 인내할 수 있고, 그 인내를 통하여 연단이 되어지고 연단을 통하여서 소망을 갖게 되는 것. 여러분이 바라는 건 뭡니까? 잠시 다 사라지는 걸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소망이 없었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산 소망을 갖게 하셨잖아요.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고 거듭남을 갖게 하시고 새로운 산 소망을 갖게 하셨다고 베드로전서 1장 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함께, 주님과 함께 어린 양 혼인식에 참여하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것이죠. 전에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였고 분리되어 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도 알지 못했죠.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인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달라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고 만물의 창조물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여주셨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지식의 시작이라고. 파라오와 이집트 백성들 하나님을 알려 하지 않았죠. 하나님이 누구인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은 어리석고 그들은 나를 알지 못하였으니 그들은 바보 같은 자식들이요 지각이 조금도 없도다. 그들은 악을 행하는 데는 현명하나 선을 행하는 데는 지식이 없도다. 왜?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 성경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바보 같은 자식이라고 말씀하시죠. 진리의 지식이 있지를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모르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성경을 모르면 여러분 자신을 모르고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장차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4장 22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갈라디아서 4장 8절에서도 그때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신들이 아닌 것들에게 종노릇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귀의 종노릇 했죠. 죄의 종노릇 했죠. 자신의 육신의 종노릇 했죠. 자기 의의 종노릇 했죠. 그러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전에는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 속한 자도 아니었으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구속과 생명이 얻는 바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때 멀리 있었던 너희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졌죠. 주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그 보혈로 인하여서 저희들의 사함과 구속을 받고 그 피로 인해서 생명을 얻으며 그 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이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들의 용서를 어떻게 받았습니까? 무엇으로 인해서 죄들의 사함을 받았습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그 피 흘림이 없이는 구속이 있을 수가 없지요. 그 피가 아니고서는 영원한 생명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피가 없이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데 뭘 갖고 들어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게 뭘로 인해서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의로운 행실로 인해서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로마서 5장 9절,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기록된 말씀, 골로새서 1장 14절에 기록된 말씀들, 히브리서 9장 22절에 기록된 말씀들, 레위기 17장 11절 14절에 기록된 말씀들, 요한복음 19장 34절에 기록된 말씀들, 그 피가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이 할 수 없는 것. 그 피를 통하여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피로 인해서 옛 원수된 것, 모든 원수되고 율법과 또 그 법령에 속한 것까지도 화해가 이루어지고 화평을 이룰 수 있고 십자가를 통하여 한 몸을 이룬다고 했죠. 한 몸을 어디에서 이루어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잖아요. 이스라엘과 한 몸을 이룬 것뿐이 아니라 원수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화해가 이루어짐으로 하나가 이루어진다는 것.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원래 우리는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관계에 있었죠. 그 원수관계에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었죠. 그 원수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화해가 이루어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너희가 너희를 부르시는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한 몸과 한 분 성령이 계시니 한 분 주요 한 믿음이며 한 침례이고 한 분 하나님 곧 모든 것의 아버지시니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며 모든 것을 통하여 너희 모두 안에 계시느니라. 하나, 한 몸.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행악자는 내게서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행악자는 주님과 분리되는 것이죠. 주님과 분리되어 있는 자, 그는 멸망에 들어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를 떠나서 음행하는 자들은 모두 멸망시키겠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 거하는 복 가운데에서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나 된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여러분 안에 주님께서 잠을 자고 계시는 것은 없는 것, 주님을 찾고 있는 것은 없는 것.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하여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죽은 행실에서 너희의 양심을 정결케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들, 전에는 알지 못했으나 지금은 믿고 주를 섬기며 주님의 말씀에서 믿음으로써 순종하는 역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